못생긴 게 매력 포인트, 퍼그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퍼그는 중국 출신으로 티벳 불교 사원견으로 사랑받았습니다. 그리고 유럽으로 진출하여 십육 세기 프랑스 귀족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. 온순하고 애교 많으며 사람을 좋아하고 잘 따르는 편이에요. 다른 동물들과 잘 지내고 외로움을 많이 타는 편입니다. 중간 이상의 지능을 갖고 있지만 훈련 반응은 조금 느릴 수 있어요. 더위에 약하며 호흡기 질환과 비만에 주의해야 합니다. 짧은 털임에도 털이 많이 빠지는 편이라 정기적인 브러싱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견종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더 다양한 반려견 꿀팁이 필요하시다면 매일매일 업로드되는 펫쥬르를 구독해주세요.